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지만 그래도 호재 소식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참고로 저는 이제 오늘 삼성전자 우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이제 바겐세일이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삼성전자를 이제 매수할 때마다 인증을 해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이와 관련돼서는 이제 마지막에 인증을 한 것을 실제로 보여드리고 짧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로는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세계 최초로 AI 이제 프로세서 탑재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개발을 이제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화면을 보시면 삼성전자 세계 최초 AI 프로세스 탑재 메모리 반도체 개발에 성공했다라는 이제 하나의 소식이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이제 메모리 반도체인 인공지능 AI, 네, 여기 AI 이제 프로세스를 하나로 이제 결합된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 이제 PIM이거든요. 고대역폭 메모리가. 그래서 이게 이제 약어로는 이제 High Bandwidth Memory, High Bandwidth Memory고요. 그래서 이 PIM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PIM의 약어는 이제 Processing in Memory라고 하는데요. 이 기술은 이제 메모리 안에 연산 작업을 하는 AI 이제 프로세서를 둔 이제 신개념 융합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AI, 즉 인공지능의 시대로 변해가고 있잖아요. 점점 삼성전자는 이처럼 이제 반도체를 이용해서 융합된 기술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네. 반도체를 통해서 이제 융합된 이제 기술을 지금 이제 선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다른 회사와 차원이 다르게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 기술 개발을 하는 모습이 이제 정말 미래성, 가치성이 이제 좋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제 HBM PIM은 이제 반도체 분야 최고 권위의 이제 학회로 꼽히는 ISCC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ISSCC의 이제 논문을 통해 이제 공개가 되기도 했는데요. 상반기 중 이제 고객사 이제 대상으로 시험 검증을 완료를 했고 기술 선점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계 최고 권위 학회로부터 인정을 받은 거죠.
삼성전자는 이제 PIM 기술을 활용해서 지난 2018년 1월에 양산에 들어갔었는데요. HBM2 아쿠아볼트에 AI 이제 프로세스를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HBM 이제 PIM이 이거 말고 HBM2 네, 요 이제 기술을 아쿠아볼트에 이제 탑재를 했는데요. 이 이제 아쿠아볼트는 뭐냐면 슈퍼컴퓨터라는 이제 고성능 컴퓨팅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AI 이제 가속기에 초고속 데이터 분석에 이제 활용되는 고대역폭 이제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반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컴퓨터보다도 몇만 배 빠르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빠른 슈퍼컴퓨터에 탑재가 되는 이제 고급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 AI 이제 시스템에 HBM PIM을 적용할 경우 이전 이제 HBM2를 사용했을 때보다 성능이 이제 2배 이상 이제 높아지고요. 아무래도 이제 기술은 점점 발전하다 보니까 속도나 성능 부분에서는 빨라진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이 소비하는 에너지는 이제 70% 이상 감소를 시켰고요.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단축시킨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 스마트폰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요. 시대가 거듭되게 이제 빠르게 지나갈수록 스마트폰 속도가 빨라지고, 옛날에는 이제 컴퓨터가 있어야만 이제 인터넷을 했지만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뭐 인터넷, 인터넷 뱅킹, 주식, 뭐 여러 다양한 것을 일상생활 속에서 할 수 있잖아요. 이처럼 이제 AI 이제 반도체 기술도 이제 똑같이 발전을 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는데요. 기존 이제 최근에는 이제 AI 기술이 이제 고도화되고 있고 응용 영역 점점이 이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앙 처리 장치인 이제 CPU, 이제 많이 아시죠? 이제 CPU가 이제 메모리에 명령어를 이제 불러오고 실행한 뒤에 그 결과 다시 메모리에 저장하는 이제 작업인 전통적인 연산을 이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삼성전자는 이제 메모리 뱅크, 그러니까 AI 엔진을 장착을 하고 병력 처리로 이제 극대화를 했습니다. CPU와 메모리가 굳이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연산 처리가 가능해진 것인데요. 이런 효율적인 이제 연산 처리 작업에 AI 이제 가속기 시스템의 에너지를 더욱 효율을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는 상반기 안으로 다양한 이제 고객사의 AI 가속기 HBM PIM을 탑재하고 시험 검증에 나설 계획이고요. 향후 PIM, PIM 이제 플랫폼을 이제 표준화하는 작업에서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짧게 정리를 해보자면 여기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세계 최초로 메모리 반도체 인공지능 AI 융합 기술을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세계 최고 권위의 이제 학회로부터 검증 완료를 받았습니다. ISS CC라고 하죠. 네, 여기에서부터 이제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HBM2 아쿠아볼트에서는 이제 슈퍼컴퓨팅에 사용되는 반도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슈퍼컴퓨팅에 사용되는 반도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는 AI 메모리 뱅크, AI 이제 병렬 처리로 이제 처리를 했기 때문에 시스템의 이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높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앞으로 점점 삼성전자는 AI 이제 반도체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되고 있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영상에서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면 매수 바겐세일이라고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하면 인증을 해드리겠다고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13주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해서 아마 제가 오전에 75,000원에 이제 구매를 한 걸로 기억을 하고요. 주가의 하락은 매수의 기회이고 장기 투자는 어렵지만 같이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